너무 끔찍해.
어, 끔찍해. 생각만 해도 무서워.
형이 어떤 사람이 됐는지 봐. 시 그냥 죽어라.
아니, 키티보이라고요?
못 볼 걸 봤네. 나만 볼 순 없어.
공포를 감내하고 받아들여라.
아우, 못 보겠어. 그래도 재미있잖아.
무, 무슨 이런 개시 발 엄마.
아, 이런 맙소사 저건 뭐죠?
난 죽음을 택하겠어.
지금 악당 무리들이 뽀뽀의 절벽에서 청소년들을 괴롭히고 있다는군.
세상에 저럴 수가. 뽀뽀의 절벽이래요.
이마 아가야, 이 아저씨가 진하게 뽀뽀 한번 더 해줄까?
절 보고 계신 게 느껴집니다. 절 타고 전장을 누비고 싶으시군요.
저 같은 소리 마라.
Oh my gosh, what do I do?
사용하지 않는다면 힘이 무슨 의미가
오, 비치. 초록색 계열 스킨이랑 잘 어울리긴 하네.
Oh, oh, shiver my timbers.
이제 죽을 수 없어. 특정 조건에서
소용없다.
이러다가 나 혼자 살아남겠는데?
힘찬길로 향하는 직행열차.
안녕하세요. 아이고 맙소사.
조심해요. 오른쪽에 미친 망치 아저씨 발써요. <laughs> 잘 가거라 이 맹꽁아.
비켜요, 비켜주세요. 안 그러면 저 사람한테 두들겨 맞아요.
수도사는 정간을 마다하지 않는데 뭘 망설이는가?
난 이제 간다.
정간의 속셈을 내가 모를 것 같나?
안 돼!
위쪽에 적이에요. 여기서 올려드릴 수 있어요. 여기 좀 보실까? 아우 저런.
난 죽은 사람을 되살리지.
어? 이거 신세를 했으니 저기. 어허.
혹시 비장의 계획을 준비한 사람 있나요?
나다 십새끼야.
라인하르트 씨, 잠시만요. 쉬프트에서 손 떼세요.
왜 항상 못생긴 것들만 걸리는 거죠?
이걸 어떡한다지? 혹시 내가 도와줄 일 없어?
준비됐나요? 전 됐어요.
아주 개쓰레기입니다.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토르비욘 린드홀름 죽이겠습니다.
온다! 발바닥을 고통스럽게 해주지.
고마워. 아우, 좋은 생각이 났다. 되게 뜨겁네.
오, 이것 좀 봐. 돼지가 날아다니네. 놈들이 우리 영역에 들어왔다. 싹 몰아내.
오, 久しぶりですね, 너니.
당장 나가!
이 거점은 네 거야. 조금 위험했지만 추적자를 처치했어.
꼭 내가 나서야겠어?
저기 뭐 봐?
네 얼굴을.
그 얼굴 치워라.
그냥 얼굴이 아니라 저 같은 얼굴이지.
그 말 하려고 얼마나 오래 참았으려나.
탄약은 아껴뒀다가 물렁한 놈들한테 쓰는 게 낫겠는데?
저 못생겼어요. 아, 눈이 아프. 눈이 싫어.
그렇게 나온다면 본때를 보여주지. 세상아 기다려라. 트레이서가 간다. 선물 왔어요. 폭탄 선물. 완벽하게 붙였어.
나는 여기 숨어 있을게.
편안히 가시오.
만리장성 만리장성 만리장성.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겠네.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참고하시오. 에크! 두.
케이코쿠 데스. 지금 잠에 들지 않으면
돌격!
결승선에서 기다릴게.
뭘 꿈을 대나! 버튼을 누르게! 아나, 아나.
저건 정체가 뭐냐?
이봐, 거기 무섭게 생긴 아저씨, 이런 걸 몰래 가져오면 못 쓴다.
미친.
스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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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승님,
스승님. 도넛.
누가 도넛을 다 먹었는지 알아?
조심하십시오, 스승님. 제가 항상 뒤를 봐드릴 순 없으니까요. 캐리커, 죽여야 한다니 안타깝군.
아, 괴상한 달팽이 인간이 우리 팀에 있습니다.
아, 어, 쓰레기
같은 법규를 지키는 시민이라면 쓰레기를 마구 쏟아내진 않을 겁니다.
뭐라는 거야?
법규를 드십시오.
각오해라, 토카! 얼레.
What can I say except
좀 지나가겠수다.
라인하르트 아저씨 말씀대로네요. 커다란 폭발은 모든 문제의 해답이다.
이것도 너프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예요. 로봇을 차지하세요.
제발 볼륨 좀 줄이라고 했다.
저에게 집결하세요. 저 공격 들어갑니다. 어차피 저쪽으로 돌진하실 거면서. 누가 여기 숨어 있어요.
나의 어머니시여, 우리를 구하오리로.